부채가 안달합니다.
갑시다.
이즈 대 이즈.
아이씨, 피오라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피오라. 존나 저기 AD네.
흥미가 동하는군요.
오케이.
50 없다?
오고 왜 안 왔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렙 3 존나 안 좋은데? 스턴기 없어가지고.
저 있는데? 아니, 저 있어서 좋지 않아요?
매우 흥분됩니다.
근데 스턴기가 없어서 망치러 가자 지금.
아, 때릴걸.
시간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형님 졌어요.
<laughs> 안돼, 때렸음 우리도.
때렸음.
그래도 우리 서폿이 복수해줬음.
존나 복수해줬어요. 그것도 돌림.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전 날카로운 것들을 갖고 있어요. 네, 나는 무기입니다.
이 CS 못 먹는다니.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3렙갱 바로 가볼게.
어우. 말하자, 잡아낸다.
퍼스트 블러드.
자, 아우.
3렙 9갱.
부채가 화가 나네요.
탑 꼴 수 있다. 딸피면은 조심.
귀엽네.
가요.
전멸 있거든요, 형님?
조용하세요.
태엽 걷는 중.
천천히. 타피오라 다 빠졌으니까 한 번 더 갈게.
정글 어딘지 안 보여요.
정글 안 보여.
감시하세요.
미드, 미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즐거운 게임이군요.
나 점멸 썼어.
올라갔어?
우와, 뭐야, 이 새끼. 아,
까비, 까비.
또 왔어.
아래 내려가는 것 같아.
네, 네네네, 내려와요. 근데 내려오면 이길 수 있어요. 이지가 워낙 피가 없어서. 샤코 3렙이잖아.
싸울 준비.
파괴하세요.
왔다! 신상우!
파괴하세요.
야,
신상우! 살려줘!
힘이 나타나는군요.
이지 힐 빠졌었나요, 형?
파괴하세요.
여기.
물러나세요.
아, 좆됐다. 도와줘. 도와줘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오케이.
파괴하세요.
미드 간다 똥.
시간이 똑딱이네요.
내 정글에 있어.
오케이. 근데 이거 샤코 때문에 좀 위험할 것 같긴 해요. 오케이.
매우 흥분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타코 먹고 가고 있어. 다 먹었네, 내 거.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플레이. 자유하세요. 태엽 걷는 중. 파괴하세요.
안 보인다. 보통선 아닌 것 같아.
아들.
비명을 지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이상하네요.
나 가보면 돼?
까비. 살았네? 아, 죽을 줄 알았는데?
저들은
아, 살았구나. 아, 까비, 까비.
네.
적을 당했습니다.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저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저거 쓸 걸 그랬네.
아니면은, 아이고, 이러면 좀 아슬아슬.
근데!
근데, 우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샤코 조심.
아씨, 존나 힘들었어. 샤코 올까봐 존나 걱정.
즐거운 게임이군요.
존나 도망가는 중.
그나마 다행히 라인이 괜찮다. 형님, 이거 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라인. 아, 이거 시야 왜 안 보여, 이거. 이거 족보그임.
제가 안달합니다.
안 보임, 씨발.
파괴하세요.
아, 집 가야겠다. 돈이 존나, 아이, 힘드네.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없는데? 얘 용 갔나? 이렇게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네.
매우 편합니다.
끝났네. 미드가 힘드네. 내가 봇 한번 가볼게.
네.
흥미가 동하는군요.
까비.
파괴하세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가볼게.
반응하세요.
미드 지금 렙차가 2렙차라 지금 힘들다, 야. 내가 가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탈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요.
빨리 돌아서 가볼게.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라인 밀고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안트람!
안돼, 까비! 가볼게요.
아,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뚫고 들어오네. 아, 만트로 쉴드를.
사코 복 간다.
네, 빠질게 그냥.
아, 아니요, 만트로 쉴드. 아, 씨발. 에반데?
너 라임 이거 블루 먹을, 야, 여기 있다.
아, 큰일 났네. 블루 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샤코 새끼 왔다 갔다 할 수 있음.
아, 이거 자꾸 지네.
아, 천천히. 지금 top에서 잘해주고 있어서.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아, 그리고 공 한번 먹어야 되는데.
아, 라인도 자꾸 지네. 아.
어, 와드?
맞아, 지웠어.
네.
파이크가 너무 세졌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300이네. 이게, 아이고, 좆됐다.
아이고, 이?
아, 이거 쿨이야.
너무 세다, 야.
용이 없어요. 아, 이거 먹겠다. 용.
쏘리 쏘리.
용 먹었고. 용 먹었고. 전령 갔나 보다, 이거. 왠지 전령 필인데?
나 텔 있어, 김상.
나 궁 있어.
파이크 안 보이네. 아, 보이네.
야, 근데 이거 있어.
어디 갔냐?
아니야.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 여기. 샤코. 샤코 보통선. 조심.
오케이, 여기 있네.
응. 보통선.
에리언 주고, 푸셔스트만 주고.
정말 이상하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나도 뭐지? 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유, 좋아요. 전령 가야겠다, 나.
즐거운 게임이군요.
샤코.
그냥 퍼블 먹을까?
궁 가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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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궁, 궁.
어?
궁, 이지궁.
퍼블 먹어 말어.
샤코 저거 먹고 있고. 어? 퍼블 먹어.
좀 더 괴롭혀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쏘 간다.
응.
야쏘 여기 와드.
부채가 안 닿네요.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미드 가자, 미드.
나 근데 mana가 없어.
조심하세요.
아이고. 샤코.
이거 간다, 이거 가요, 이거 가요.
괜찮, 괜찮.
괜춘 쟤도 풀 빠졌어. 오, 50 존나 멋있게 가네.
분위기가 안 나는군요.
아, 우리가 실제는 더 잘 먹었는데.
파괴하세요.
천천히.
아,
우리는 하나입니다.
응? 쟤 집에 갔네.
풀 없어서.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씨. 지금 전령을 풀어야 되는데. 미드 가자. 전령 풀게.
처치했습니다.
전령 풀어가지고 저거, 아, 먹어. 박아야 되는데 못 박겠다. Mid 빨리 밀자 그냥.
네. 파괴하세요.
쉽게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파괴하세요.
12초 제.
학살 중입니다.
나샤.
우리는 서로가 됩니다. 정실하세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아노나 샤코?
파괴하세요.
그럼 내가 먹어야지. 도망가야지. 내 가면 싸울 수 있나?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약해 근데. 아, 나 풀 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씨.
태엽 걷는 중.
풀 썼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좆됐다. 하... 까비. 아, 샤코 왜 이렇게,
부츠가 화가 났네요. 파괴하세요.
쉽지 않네.
파괴하세요.
즐거운 게임이군요.
새끼.
너도.
조심하세요. 조용하세요. 부채가 안달합니다.
너 블루 줄게.
네.
아!
시간이
<laughs>
왜 그랬어?
자꾸 보셨어요?
샤코 봇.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파이크 안 보여요, 파이크 안 보임.
파이크 여기.
형, 이거 드세요. 파이크 저기 있다.
파이크 잡을까?
가져, 가져, 가요, 가요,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매우 흥분됩니다.
조심. 용. 샤코. 이거 잡고서는 미드하고 이거 밀고서는 그거 욕 먹어야 돼 우리 이번에. 먹어야 되는데 우리. 저거 한번 가야겠다. 애들 온다.
갸스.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이기네요.
너 나 뒤로 갈게.
어.
아! 샤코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
개새끼네. 아.
밀자 이거.
아, 빠졌네. 아, 좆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크, 파이크 가요, 파이크 가요, 파이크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 형님 저 집 갈게요. 파이크 세요, 형.
파이크 여기.
파이크 세요. 5kill 1 됐어요. 형님 빠지셔야 돼요, 형님. 저.
나샷. 뚜뚜밥 새끼들. 여기 오레이디네. 그냥 아예.
아, 오레디에요? 오레디네? 아, 잠깐만. 그러면 닌탑 갈걸.
아, 니탑 같지요.
그 다음에 근데
자, 임마. 어, 여기 있다. 샤코.
샤코!
샤코,
야, 소도 한다.
야,
가짜시인
오, 뭐야.
아,
죽었다. 빠질게 그냥. 아이고 뭐.
이거 먹어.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네.
그럼 이제 잡지 말아야겠다.
딴 다는 거 봐.
용이 2대 0이네.
용 뺏겼어. 먹고 있는데.
가서 그냥 봇 밀자, 저거.
그래. 야, 야소 있다?
이거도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야소 있다?
여기 와드 있냐? 없지.
없어요.
꼬발 가서 믿게 하자. 꼬발 믿게 고. <laughs>
야소 올라왔어?
본만 있으면 이거 위에 터질 텐데? 위에 터지는데?
무하명 저거 해라.
포탑을
이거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우리 너무, 너무 5명인데 피오라 잘 밀어요, 형들.
피오라 못 봐서 괜찮.
아, 야, 궁 박어. 왜 없냐? 궁 안 쓰냐?
키리비.
응.
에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피오라 못 커서 빨리 못 밀어. <laughs> 못 밀었어.
응.
오케이.
어, 이거는 궁 나이스였다. 궁 잘랐네, 나, 씨.
개나이스, 개나이스.
빠져야 될 것 같아.
평화가 함께한.
이것저것 빼먹고 빠지자.
오케이.
빼먹을 것도 없네. 야, 샤코 이 씹새끼야!
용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용.
용목, 용, 그 뭐냐.
먹어야 돼, 이번에. 나 집 갔다가 바로 올게.
정비하고 바로, 아, 정비하고 용. 아니, 근데, 그냥 조심하세요.
7초. 아, 이거 뭐야, 씨발.
가야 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미드 밀고,
쟤네 저거 왔거든?
빨리 와야 되는데. 그런,
못 먹게, 다 올 동안 못 먹게 견제만 하자.
미드 한번 밀고 갈게.
응. 먼저 치지 마, 먼저 그냥.
뭔지 안 쳐.
응. 내가 쟤 따고 올게, 그러면. 어?
아, 10초.
내가 얘 따고 올게, 그냥.
우리 궁 다 돌아오면 싸워도 돼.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때릴까 안 돼? 왔어. 오. 너 조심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잡을게. 계급이 여기 있다. 있어. 여기 있네?
저거 잡자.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잡자.
사 엘레사 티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샷. 요거.
라스리안 온비.
그냥 잡어, 씨.
잡어, 잡어, 잡어.
마무리.
노려야지.
아, 너무 잘한다.
적정글 다 빼먹자, 씨발 새끼들. 이 개새끼 못 크게 해야 돼.
바론, 바론.
장로 나와요.
집 갔다 바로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까비. 오, 뭐야. 개 아파.
우리 또 공온 다 개팰 수 있음 원콤으로.
응? 응?
아샤! 아, E, Q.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아우, 씨. 야, 이거 빨리 깨라, 이거. 아우.
아, 개아파.
맞아 죽겠다.
내가 비오라 막으러 갈게.
조뚜밥 새끼. 야, 이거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둘이 다 오네, 이 개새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조뚜밥 새끼.
텔 타고 와야겠다. 너무 아파.
공유 12kill 1 됐어요? 미쳤네.
500원만 더 모으자.
중모가 중모.
어?
네.
뭐 중모.
쳐서 가야지.
안 좋죠?
나 강타 들었어.
야.
알았어.
지금 바로 가면 됨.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우리 바로 가도 돼. 모공이, 아, 저기 있다. 샤코 밑에 있다. 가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샤코 미드?
집중하세요.
속도가 빠르지 않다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자, 샤코 올 것 같은 느낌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나샷!
평화가 함께하시길.
거기서. 아이. 그냥 밀자. 밉시다, 그냥. 에이, 궁 날렸다.
가엔나 키리비.
유후!
한 번 더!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걸 잡아? 와. 딱 쿨이었는데.
아샷. 요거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두 명 쟤네 두 명 다운.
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씨.
제압되었습니다.
앙코마는.
안 돼!
<laughs>
예.